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가벽으로 공간을 깔끔하게 구성해준 24평 임대사무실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무실의 외부 파사드 디자인으로는 블랙 컬러로 모던함을 주었고 라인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어 세련되게 완성하여 주었습니다. 사무실 내부에는 화이트 컬러의 가벽에 작은 창을 내어주고 블랙 컬러의 기둥에 간접 조명을 설치해준 내부 파사드로 사무실 내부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주었습니다. 사무실에는 인기가 많은 화이트 컬러로 디자인하여 주어 공간 전체를 깔끔하고 화사한 분위기로 만들어 주었으며 천장에도 화이트 컬러의 노출 천장으로 시공하여 공간이 더욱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내부 파사드 뒤에는 가벽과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직원들을 위해 꼭 필요한 탕비 공간을 마련해 주었는데 탕비 공간 또한 노출 천장으로 시공해 주어 답답하지 않고 일자형 주방을 공간에 맞춰 설치하여 깔끔하게 완성되었습니다. 사무실에 필요한 공간을 구성해 줄 때 가벽과 유리가벽을 활용해 주어 좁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분리해주고 개방감도 더해주었습니다. 가벽 인테리어로 분리해준 공간은 회의실과 대표실로 사용할 수 있으며 회의실에는 투명 시트지를 부착해준 폴딩 도어를 설치해 주었습니다. 폴딩 도어는 회의실 사용의 유무에 따라 문개방이 자유로우며 폴딩 도어 개방 시에 차지하는 면적이 크지 않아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폴딩 도어에는 소음을 막아주는 방음 기능이 있기 때문에 집중이 필요한 회의실 공간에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대표실 인테리어는 유리가벽에 투명 시트지를 부착하여 공간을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었으며 시트지를 중간에만 부착하여 주었기 때문에 사무실 전체가 답답하지 않고 밝은 분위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표실로 사용할 수 있도록 회색 컬러로 디자인하여 공간에 무게감을 줄 수 있도록 완성하였는데 임대 사무실이기 때문에 공간의 용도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개방감이 느껴지도록 완성된 24평 임대 사무실 인테리어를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